이제 최근에 그 명태균 그리고 명태균 씨 이름 옆에 조금 더 강한 이름이 하나 붙었어요.
네, 맞아요.
강혜경. <laughs> 저번에 여기 뉴스엔진 나오셔서 아, 다 혜경 씨가 문제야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강혜경 씨, 즉 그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처리 담당자, 뭐 실무자라고 하는데 강혜경 씨를 통해서 이제 명태균 씨의 공천 이슈에 대해서 계속해서 뭐 구체적인 폭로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중 하나는 명태균 씨가 운영하고 있는 미래한국연구소라는 여론조사 업체에 돈이 들어왔다. 그리고 출마 예정자들이 여러 차례 송금을 했다. 근데 이것이 마케팅 비용이나 여론조사 비용이 아니라 공천의 대가로 지불한 돈이다라는 폭로까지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검찰 조사를 계속해서 받고 있다고는 하는데 강혜경 씨가 검찰 조사에서 이런 걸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정말 공천 장사가 된 사실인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저도 기자 생활을 하면서 보면 누군가가 어떤 사실을 폭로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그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큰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상대방에 대한 원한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내가 무시당했다라든가, 뭐 보복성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어떤 사람은 뭐 자기를 이렇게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뭐 이번 경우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보복성에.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강혜경 씨가 얘기하는 것들이 그 동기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갑작스럽게 평생을 그 국민의힘과 함께 했던 사람이 갑자기 민주당 의원들을 대동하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막 <laughs> 발표를 하는 걸 보면서 저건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전에 본인이 뭐 엄청나게 도덕적인 윤리적인 어떤 기준이 높아서 지금 보니까 이번에 이루어진 일들은 나의 윤리적인 그런 기준과는 다 틀린다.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양심에 꺼리껴서 이것을 발표해야겠다라고 했을 수도 있죠. 그러면 그렇게 보면 그 이전의 삶과는 별 매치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전에 사람이 이제 녹취록을 들어봐도 아, 그런 생각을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를 들면 명태균 씨가 주장하는 것들에 대해서 네, 네, 네 하면서 다 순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주장 자체가, 그 지시 자체가 별로 그렇게 정당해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순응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갑작스럽게 내가 정의의 투사다?
네.
라고 얘기하는 건 조금 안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왜 그렇게 저런 말씀을 하시는지는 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렇죠.
알 수는 없는데 분명한 건 이분이 그 폭로한 12개인가.
네.
감사합니다.
코알라와 붕어님.
코알라님인가요?
네.
예, 코알라님 감사합니다.
코알라와 붕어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뭐 그 국정감사에 나오면서 그 자료를 다 기자실에 돌렸는지 <laughs> 언론사가 다 가져갔잖아요.
네, 네.
근데 후속 보도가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저도 좀 들어봤거든요.
그죠. 기자 입장에서는 그게 왜?
그러니까 돈 얘기만 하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아, 네.
야, 돈이 얼마고 얼마고 내가 너를 얼마 줬는데 뭐 어떻게 이런 얘기들 뭐 다 들어보지 않았으니까 모르겠지만 몇 개 이렇게 한번 들어보다가 짜증나서 잘 안 들었는데 <laughs> 예.
네.
그런 거 보면은 그리고 이제 거기서 뭐 공천 관련해서는 전원의 전원이에요.
전원의 전원이다.
자기가 직접 여사로부터 들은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여사로부터 들은 얘기를 자기한테 전해주는 얘기고 뭐 이래서 저는 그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럼 국민의힘에서는 어쨌든 이게 지금 사안이 유리하게 돌아가진 않잖아요. 이 정국을 예, 태양방님 감사합니다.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죠.
저희가 더 좋은 방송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 정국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아니, 그 있잖아요.
<laughs>
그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 honesty is the best policy인가 뭐 그런 거 있어요.
네.
정직이 최상의 정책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인생살이에서 보면 정직이 항상 최상만은 아니에요.
네. 아, 그런가요?
때때로는 예를 들면 뭐 white lie라는 것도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그 너무 그냥 있는 걸 다 얘기한다 했을 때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누르몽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구구나.
<laughs> 네.
예, 대구, 저 대구 좋더라고요. 그때 지난번에 가서 응원해 주시는 거 보고 감사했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원칙은 뭐냐면요.
<laughs> 네.
정말 위기 상황이 오잖아요.
네.
위기 상황이 오면 문제점을 다 드러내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어야 돼요. 위기 상황이 오고 있는데 그것을 계속 덮으려고 하잖아요. 대개의 경우 안 덮어져요.
<laughs> 어차피 덮어지지도 않는다.
덮어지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명태균 씨와 관련된 것들을 보면은 지금 제일 잘하는 분은 김건희 여사실 거 아닙니까? 그럼 김건희 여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 진짜 대통령과 솔직하게 상의를 해야 돼요. 여보, 내가 이 사람과 내가 내 여기 문자 보니까 이 사람과 이러이러한 거 다 주고받은 게 있어. 그거 지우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했는데 이 중에서 문제가 되는 건 뭐고 이거는 안, 저거는 저 사람이 거짓말하는 거고 그래서 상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대통령이 대책을 세우셔야 돼요.
네.
야, 참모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전문가들한테. 그래서 당에도 지금 여기까지가 문제가 될 수 있고 이것은 괜찮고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지 저희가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당에서는 대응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대통령하고 또 한 대표께서 가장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이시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 그거를 얘기를 해줘야지 당에서 뭐 고소하라든지 고발을 하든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도대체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이거 얘기 잘못했다가 <laughs> 저희 잘못하면 뭐 엉뚱하게 튀어나오면 거의 죽는 거 아닙니까?
안대님 댓글에 터질 만큼 다 터져야 됩니다. 뭐 이런 글을 <laughs> 써주신 분도 계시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되려면 제가 보기에는 그 바닥까지 한번 쫙 보고서 뭐가 문제가 되고 안 되는지를 그 선별을 하고 그다음에 문제가 될 걸 어떻게 대응할지를 갖다가 계획을 짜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계속 덮어놓고 다음에 뭐가 터져 나오지 않기만을 바라고 있으니까 저희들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유. 네. 네. 그러니까 예측이 안 되고 대응도 안 된다. 그렇죠?
네, 대응이 안 돼요.
네, 제가 마지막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 내일입니다. 바로 10월 30일이 한동훈 당대표의 취임 100일이고요.
네.
또 기자회견이 예정이 되어 있던데, 그러니까 두 가지 질문. 어떤 메시지를 하실지 사실 굉장히